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산 기장군 정관 신도시에 있는 국민생아구찜 정관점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프랜차이즈 체인점인데 뭐 체인점들마다 각자의 특색과 매력이 다 다릅니다. 맛도 다 다르고요. 네, 정말로 여기는 코로나 이전에 정말로 손님이 너무 많아서 줄을 선 가게인데요. 제가 너무나도 궁금해서 정말로 발빠르게 찾아왔습니다. 네, 특히나 여기는 보통 아구찜집 하면은 아구찜하고 대구볼찜을 거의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. 하지만 여기는 <laughs> 네, 저도 살아오면서 아구불고기라는 메뉴가 있는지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. <laughs> 네, 정말로 뭐 아구 불고기가 맛있다고 해서 당장 와봤는데요. 네, 별미 중에 대별미죠. 네, 특히나 여기는 네, 놀이방 시설 완비이고요. 육아 동반하실 때 정말로 좋습니다. 애기들 놀이시설 이렇게 다 있고요. 네, 정말로 가게는 정말 규모가 너무 커요. 규모가 커가지고 단체석 다 받고 있고요. 네, 정말로 쾌적하고 방역도 수시로 잘하는 식당이라서 코로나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제가 바로 뭐 친구들 데리고 아구 불고기를 2, 3인분 주문해봤어요. 네, 근데 여기는 뭐 다른 체인점과 다르게 음식 솜씨, 친절함, 양, 퀄리티 다 좋습니다. 네, 드디어 푸짐한 아구 불고기 2, 3인분 한 상이 가득 채워서 나왔습니다. 이 모든 게 35,000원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 싸죠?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어찌나 많은지. 뭐 제가 뭐 이렇게 해서 남는 게 있냐고 여쭤봤는데 남는 게 없어도 손님들께서 맛있게 먹고 간 것만으로도 뭐 뿌듯하고 만족해 하시더라고요. 정말로 서비스 마인드가 잘 돼 있으십니다. 네, 뭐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밑반찬도 있고요. 제가 뭐 아구 불고기를 한 입 씹어 본 순간부터 그 고소함과 쫄깃쫄깃하면서 뭐 마침 살아있는 것 맛을, 살아있는 자연 맛 정말로 맛있습니다. 양념이 정말로 매콤하고 네, 한국인의 입맛에 정말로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구 불고기 이렇게 다 드시고 나면은 <laughs> 일반 라면 사리가 아니고 감자면 사리를 주시더라고요. 네, 이것도 한 입에 먹어보게 된 순간 정말 쫄깃쫄깃하고 네, 건강한 맛이 납니다. 네, 사모님께서 이렇게 직접 비벼주시고요. 이렇게 딱 한 입을 먹어본 순간 네, 여러분들 정말로 맛있습니다. <laughs> 네, 한번 먹으면 중독되고요. 단골 손님이 왜 많은지 저는 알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는 배달 및 포장도 가능하니까 집에서도 간편하게 드십시오. 이상 네, 국민 아구찜이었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